자기 요거 지어. 지금 내가 줄 테니까.
응.
물 벗어볼게.
응.
양념장 좀 많이 해야 돼. 그 정도면 되지?
응.
됐지. 조금만 또 부으면 되니까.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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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소스는 넉넉하게 맛있거든. 응. 응. 섞어서. 해봐, 섞어봐. 잠깐.
그리고 피망 넣고.
응, 나와. 좀 섞어가지고. 응. 자.
피망 다 넣는 거야.
자, 섞어.
들어가지고 넣어.
응.
들어가지고. 어, 채로 들어가지고.
응, 섞어. 됐지?
응.
간을, 양념은 딱 됐어, 이 정도면.
응.
간을 한번 봐야지.
음, 새콤새콤한 게 맛있네.
응, 조금 조금 해야 되니까.
음, 됐다.
응, 됐어.
응.
벌써 쏟았잖아. 그럼 됐네.
응.
문 열어. 응. 쏙 바꿔.
쪽파.
응, 어, 그만 꺼내, 이제.
응.
이거는 센 것도 그냥 먹는 거니까.
응.
꺼내, 자기야. 응.
대패 삼겹살 숙회를 할 거거든요.
응. 응. 됐어. 팽이버섯 넣어.
요거.
응, 거기다 놔둬.
그 다음 팽이버섯. 어, 잔잔하게 안 잘랐다. 잔잔하게 잘라야 되는데. 에헤.
일단 가위로 자를게. 응?
응.
일단 데치고. 잔을 자르면은 데쳐갖고 잘라야 돼. 왜냐면 이게 사방으로 흩어져 갖고.
아니야, 아니야. 잔잔 잘른 뜨거워서 안 되지. 아, 잔잔하게 안 잘랐다.
그럼 괜찮아. 나 할게, 내가. 응?
응.
그럼 내가 할게.
요거를,
됐다.
응. 잠깐, 잠깐. 이거 저기다 놔둬야지. 이거 여기다 덜고.
가위로 장장 자르면 돼. 응. 내가 걷어낼게. 됐다. 됐다. 숙주나물.
그 다음 숙주나물
응. 숙주나물 좀 남겨야지.
남겨야겠다.
조금.
응.
조금만 남기면 될 것 같아. 응?
응.
요 정도면 딱이다.
이 정도면 되겠다.
응.
응.
숙주나물 장, 장, 응?
응.
딱이야, 요 정도는. 이거 깼지?
응.
응?
응.
됐지? 응. 이제 나, 나로 달라고.
그리고 대패 삼겹살. 요 밑에 깔아야지.
저거 쟁반 있잖아.
응. 대패 삼겹살도 살짝 데쳐야지.
저, 저, 밑으로 더 숙여, 더 숙여, 튀니까. 응. 응. 이래 봐, 이래 봐, 이래 봐. 이럴 때는 조금 남아서 손으로 이렇게 훑으면 돼. 물이 안 죽잖아, 그지?
응.
왜냐면 들어가면 숨이 금방 죽거든. 잘했다. 응.
맞네, 생각외로.
의외로 양이 많네.
그제?
응.
보기보다 많다. 야채물에다가 데쳤기 때문에 이게 맛있다고.
응.
비린내도 가시고. 생각외로 많네. 얼마 안 됐어.
됐어.
까는 걸 이쁘게 깔아야 되거든.
짜지 말고, 짜지 말고.
응. 까는 걸 이쁘게 깔아야 되거든. 응. 파가 조금 모자리나?
조금 모자라네.
그지?
응.
됐지?
응.
요거 숙주.
응.
숙주는 딱 맞네.
응.
그지?
숙주 딱 맞네.
딱 먹을 만큼 됐네. 이 넓이 이 정도 하면 되겠네.
응.
숙주가 맛있거든.
숙주 다 가져와.
앞접시, 응, 앞접시 놓고 덜어 먹으면 되거든.
응.
숙주는
그 다음 팽이버섯.
팽이버섯 딱 맞고, 응, 고기.
응. 그 다음 고기.
응. 나, 놔봐.
고기 안 뜨거워.
옆에다가도 좀 놓게, 응?
응.
이거는 옆에다가도 좀 놓게.
응.
이거 받아봐. 어, 많다. 푸짐하네.
푸짐하네.
응, 됐네. 어우, 고기 푸짐하네.
양념장 올리고.
잠깐만. 양념 안에 배어져 있기 때문에.
응.
됐네. 응.
그 다음 양념장. 음, 맛있겠다.
응. 생각외로 있잖아. 고기가 푸짐하네.
응.
엄청 맛있겠다. 잠깐만.
응, 한번 맛봐봐.
음, 진짜 맛있죠?
응.
됐나?
있나봐. 남으면 양념 모자르면 그 옆에서 놓고 또 찍어 먹어도 되거든.
음, 음. 하여튼 양병 많이 있어야겠다.
응? 어, 양념 이 정도면 되거든.
음,
왜냐면 양념이 밑으로 배잖아, 야채, 야채로.
음.
응?
그리고 마지막 고추기름.
됐어, 다 했어. 응, 응.
고추기름 살짝 뿌려주고
응. 오케이.
됐어.
다 됐네. 오, 푸짐하다.
이렇게 해서 대패 삼겹살 숙회요. 대패 삼겹살 숙회 다 됐습니다.
응, 어. 응, 어, 푸짐하다. 어, 사장님, 기술이 많이 늘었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다정한 부부예요.
다정부입니다.
오늘은요, 어, 안 해본 거 해봤어요. 자기가 얘기 좀 해봐. 메뉴로.
오늘은 대패 삼겹살 숙회를 해봤습니다. 예, 대패 삼겹살 숙회를 맛있게 한번 숙주나물 넣고 그거 쪽파 깔고 숙 팽이버섯 숙주나물 깔고 대패 삼겹살 깔고 양념장 위에 딱 뿌리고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팽이버섯 넣고. 응, 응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먹자.
음.
일단 양념 국물 좀 먹어보고. 음, 맛있네.
괜찮지?
음. 덜어서 먹어야지. 자기가 덜어.
음.
덜어서 먹어야지.
맛있죠?
음, 야채도.
음. 음.
음,
맛있네.
맛있다. 양념장이 맛있다.
음.
음. 양념장에 야채 있잖아.
음.
딱 들어가갖고 간을 배니까 맛있네.
음. 팽이버섯.
우린 처음 먹어보니까.
음. 쪽파. 쪽파에 팽이버섯 딱 올려가지고.
음.
맛있다.
음.
깨끗하게 담백하냐.
음.
국물도 맛있네. 양은 국물.
음.
팽이버섯 있잖아.
음.
씹는 소리가 요란하네.
팽이버섯.
응.
음.
숙주나물하고.
음, 음, 국물도 맛있다.
음.
자기가 또 먹어봐.
음.
맛있다.
밥 안 먹고 고기만 먹어도 되겠다.
음.
응.
고기만 먹어도 배가 든든해.
응. 왜냐면 심심하게 돼갖고 딱 먹기 좋게.
음. 음. 잘 먹었다.
응. 고기 먹어.
음.
꼭꼭 집어서 나처럼.
음. 음. 맛있냐?
응.
음.
음.
다 먹어.
음. 와, 진짜 맛있다.
음.
진짜 맛있어요. 대패삼겹 숙회인데, 와, 진짜 맛있네요. 양념장도 간이 딱 맞고, 양념장하고, 와, 대패 삼겹살하고 나물이 배합이 딱 됐네.
음.
어우, 배합 좋은데.
음. 양념장이 흐르니까 밥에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마지막 먹어도 돼.
음. 음, 배합이.
어, 맛있어. 이거 한 숟갈 먹어.
음, 음, 음.
자기야, 한 숟갈 먹으라고. 맛있어, 배합이. 맛있지?
음. 음.
음.
아, 배합 좋다.
맛있게 잘 먹었어.
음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